홍시후, 홍시후,
홍시후, 홍시후 한번 멈춰 세웁니다. 그리고 또 한번 접어 들어갑니다.
홍시후!
오른발 슛! 골! 홍시후!
어, 연결 좋아요.
다시 안재준에게 넘어왔습니다. 크로스.
오, 슛!
자, 잡았어요. 홍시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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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홍시후!
슛! 슛!
멀티골 홍시후!
네, 프로 레벨에서 통하는 것들일까요? 어때요?
음,
하나, 둘, 스탑, 오케이. 상대방 움직임 보면서 왔다가도 여기서 다시 몸을 전환해버리니까 다시 일 대일 상황을 만들 수가 있어서 빠르게 가다가 더 더 더 더 더
제, 제가 딱 축구하면서 가장 진짜 공격수로서 진짜 이상적인 그 모습이 쌤한테 있으시니까 일전에서 느껴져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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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힘에 이제 테크닉까지.
그쵸. 그쵸.
이제 제가 원래 평소에는 제가 레슨을 잘 안 하는데 이제 그 이유가 아무래도 레슨이라는 게 개인 시간을 투자를 해서 개인 훈련을 통해서 이제 자신이 좀 부족한 면을 발전시키는 목적인데 이제 그 개인 레슨이 아무래도 제가 몇 번을 해봤는데 다 비슷하고 뭐 기본기 훈련, 뭐 패스 훈련, 뭐 이동 트래핑 다 뭐 일상 훈련에서도 할 수 있는 그런 훈련이다 보니까 뭐 별로 느낌이 할 필요가 없다는 느낌을 받아서 제가 많이 안 했거든요.
음. 네. 음. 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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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네. 음.
근데 이제 이런 종류의 개인 레슨 같은 경우는 이제 좀 그런 뻔한 그런 레슨이 아니라 이제 제가 부족한 부분을 이제 좀 포인트를 집어서 또는 이제 그런 더 발전시키고 싶은 부분들을 이제 일 대일로 이렇게 맞춰서 해주시니까 확실히 뭔가 이런 게, 아, 개인 레슨을 <laughs> 이런 식으로 해야 되는 거구나 라는 것도 좀 느끼고 확실히 운동할 맛도 더 나는 것 같습니다.
네. 네. 음. 음. 어.
이제 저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는 이제 아무래도 프로는 이제 기본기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 기본기 말고도 좀 더 뛰어나려면 이제 기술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아무래도 이런 좀 기술적인 트레이닝을 좀 하면서 좀 뭐 프로 선수뿐만 아니라 뭐 일반 선수들한테도 이게 좀 접목이 되면은 확실히 프로에서도 더 살아남기 쉬운 선수가 되지 않을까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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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음. 그쵸. 네. 음. 음. 음.
그런 기술, 기술들 하나만 있어도 되게 유용한 훈련인 것 같아요.
음, 음. 네. 어.